삼성화재는 21일 버스, 지하철 대중교통 이용 금액에 따라 운전자보험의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새로운 제도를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할인 제도는 안전운전 파트너, 안심동행, 행복한 안심 파트너, 레이디 포레이디 등 총 6종의 운전자보험 상품에 적용됩니다. 이들 상품은 교통사고에 따른 벌금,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변호사 선임비 등을 보장하는 상품입니다. 이 할인 제도는 해당 상품을 가입한 피보험자가 후불 교통카드 기능이 포함된 신용카드를 통해 대중교통을 월평균 3만원 이상 이용 시 보장보험료의 5%를 할인해주고 5만원 이상 이용 시 10%를 1년간 할인해줍니다. 대중교통 이용 금액은 운전자보험 두 번째 보험료 납입 해당월의 직전 6개월 평균으로 산정됩니다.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운전자보험 계약 반영 후에는 모니모 앱 설치 및 마이데이터 제공 등의 과정을 거쳐야 적용되며 고객은 2회차 보험료 납입 이전에 카카오톡 알림톡 또는 램스를 통해 할인 적용 여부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삼성화재 장기 상품개발팀 관계자는 주중 출퇴근이나 일상적으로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 고객의 경우 운전과 관련된 사고가 적다는 점에서 착안한 혜택이라며 앞으로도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상품과 할인 제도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